안녕하세요. 고영준의 가요 산책입니다. 오늘 하루는 반가운 분들한테 연락을 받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왜 공소시효라는 게 있죠, 여러분. 아, 왜 갑자기 공소시효냐? 저도 공소시효가 <laughs> 지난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요즘은 뭐 머리를 길러서 뭐 남자들도 뭐 굉장히 많이 기르시는 분들도 있죠. 또는 뭐 삭발을 하고 다니시는 분도 있고, 뭐 또 적당히 기르는 분도 있고, 뭐 자유자재지만 예전에 뭐 여러분 다 기억하시겠죠. 요즘 젊은 친구들은 몰라도 칠십 년대, 팔십 년대에는 머리를 남자들이 길러서 장발이면 그건 무조건 뭐 단속 당해서 머리를 잘렸잖아요. 파출소나 이런 데 이제 잡혀 들어가서. 그리고 이제 밤늦게 걸리면 또 그 뭐라 그러나요, 그죠? 파출소에서 이렇게 붙잡아 뒀다가 새벽 네 시가 되면 이제 그 뭐 닭장차라고 하죠. 와가지고 이렇게 이제 전부 그 차에 태워서 가서 이제 즉결 그 재판을 받았죠. 벌금을 낸다든가 그래도 머리 또 잘리고 나오고. 근데 제가 저도 이제 그 당시에 제 친구하고 좀 장발로 이렇게 걸렸어요. 그래서 그 파출소에 제가 이렇게 이제 있다가 새벽 네 시쯤 차가 왔어요. 이제 한 저희 그 젊은 친구들이 여러 명 되는데 제가 제 친구한테 이따 차 와서 그 경찰 아저씨들이 그 차 타라고 부르면 나가다가 우리가 그냥 저쪽으로 팍 뛰어서 도망가자. <laughs> 그쵸, 이제 친구하고 얘기를 했죠. 새벽 네 시가 이제 되니까 차가 왔어요. 나와가지고 제가 눈짓을 탁 하면서 뛰어 그랬더니 친구가 막 저하고 둘이 막 이제 횡단보도 그 큰 길을 건너가는데 그때 막 차가 이제 다니지 않을 때예요. 이제 통, 통금이 있으니까. 그 저희를 잡으려고 그 경찰 아저씨가 야! 서! 서! 야, 야! 서! 이러고 쫓아오시는데 저희는 이제 이십 대 초반이고요. 그때 제가 볼 때 그분이 한 오십 정도 되지 않으셨나 생각해요. 뭐 저희를 잡을 수가 있습니까? 벌써 후다닥 뛰어서 절로 도망가는데 <laughs> 그래갖고 한번 머리를 안 깎이고 친구하고 이렇게 무사히 탈출을 한 적이 있습니다. 뭐 수십 년 전 얘기니까 공소시효가 벌써 지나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시절이 생각이 나서 오늘은 돌려줄수없나요? 라는 노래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
왜 이렇게 생각날까? 떠난 줄을 알면서도 사랑했던 이 마음을 돌려줄수없나요? 처음 만난 그날처럼 당신의 고운 얼굴이 날이면 날마다 꽃처럼 피어났어. 아, 오늘도 눈동자에 이슬이 맺혀지네. 왜 이렇게 생각날까? 떠난 줄을 알면서도 사랑했던 이 마음을 돌려줄수없나요? 처음 만난 그날처럼 당신의 고운 얼굴이 날이면 날마다 꽃처럼 피어났어. 아, 오늘도 눈동자에 이슬이 맺혀지네.